예, 이리 와서 이것 좀 봐라. 뭔데요, 어머님? 이거 네 남편 젊었을 때 사진이다. 지금도 미남이지만 그때야 말해 뭐하니. 그냥 지나가는 여자들이 네 남편만 보면 졸졸졸 쫓아와서 번호 달라, 한 번만 만나달라. 아주 집 앞에 여자들이 바글바글 장난이 아니었거든. 아, 그랬어요? 그럼 넌 참 운도 좋네. 전생에 나라라도 구한 거니? 아, 대체 무슨 복으로 내 아들같이 완벽하고 멋진 남편을 얻었어? 그러게요. 제가 복이 많나 봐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봐라. 이거 군복도 이렇게 잘 어울려요. 우리 아들이. 남자가 군복 잘 어울리기 쉽지 않은 거 너도 알지? 알죠. 이야, 이건 대학교 졸업식 때네. 아유, 아니 우리 아들은 대체 안 어울리는 게 없지. 아, 참 학사모가 어쩜 이리 찰떡 같은지. 네네. 이 사진도 봐라. 어쩜 인물이 이렇게 훤하니? 응? 아유, 여기 이 사진은 또 어떻고. 나는 정말 세상에 이렇게 멋진 남자를 하나 내놨다는 걸로 하늘이 주신 임무를 다 했지 싶다. 얼굴이면 얼굴, 능력이면 능력, 거기다 성격까지. 도대체가 뭐 하나 빠지는 게 있어야지. 너는 정말 나한테 평생 잘해야 돼. 이런 멋진 남편감을 낳아줬으니 말이다. 네, 어머님. <laughs> 우리 아들이 또 수트빨은 얼마나 잘 받는지 아주 연예인 뺨친다니까. 아유, 잘 찾아보면 수트 입고 찍은 사진이 어디 있을 텐데. 여기 있네. 응? 이것 봐라. 세상에 어쩜 이렇게 멋지니? 어머님, 잠깐만요. 이 사진은 뭐죠? 아, 뭐긴. 네 남편 결혼식 사진이지. 안 그래도 멋진 애를 꾸미기까지 해놓으니까 아주 빛이 나지 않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사진은 남편 예전 결혼식 사진 아니에요? 전부인하고 했던 결혼식 사진이요. 그런데 아니, 지금까지 이런 사진을 왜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왜 대놓고 보여주시는 거죠? 왜? 뭐 문제 있어? 이건 좀 아니죠. 사진 주세요. 제가 태워버릴게요. 결혼식 사진 이게 다예요? 어머머, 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네가 뭔데 우리 아들 사진을 태워? 얘가 아주 못 쓰겠네. 우리 아들 사진은 한 장 한 장이 기록이고 너무나 소중한 보물인데 어딜 감히 내 앞에서 태우네 마네거려? 네, 물론 어머님 아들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제 남편이잖아요. 그리고 그 여자랑 이혼하고 이미 저랑 재혼한 지 벌써 5년째라고요. 근데 전부인 결혼 사진을 아직도 가지고 계신 것도 모자라 저한테 자랑까지 하시는 건 누가 봐도 아니죠. 예, 이건 나한텐 내 아들 사진이야. 내 아들이 멋지게 나온 사진이라고. 그거 말고는 아무런 의미 없다. 그러니까 괜히 혼자 오버해서 확대 해석하지 말아라. 확대 해석이라뇨? 이게 지금 어머님이 저를 얼마나 무시하는 행동인지 모르세요?
저 남편하고 3년 연애하고 결혼한 지 5년 됐어요. 자식까지 낳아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근데 결혼해서 1년 남짓 살았다는 어머님의 전 며느리 사진을 왜 아직까지 가지고 계시다가 절 보여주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말했잖아. 이건 그냥 내 아들 사진이라고. 너도 봐라. 이게 얼마나 잘 나왔는지. 솔직히 니들 결혼식에 입었던 양복보다 이게 훨씬 낫지 않니? 막말로 니들 결혼식 때는 너한테 맞춰준다고 우리 아들한테는 어울리지도 않는 양복이나 입히고 말이야. 내가 그때 얼마나 속상했는지 알긴 하니? 아무리 내 아들이 재혼이라도 그렇지 무조건 너한테 쩔쩔매며 맞추는 걸 보면서 내 속이 속이 아니었어. 내가 이제야 말하는데 나는 결혼식이 여자가 주인공이다 하는 거 정말 꼴보기 싫고 어이없다. 솔직히 누가 봐도 너보다 내 아들이 잘났는데 왜 내 아들이 아니라 네 중심으로 옷을 고르냐고. 아, 그럼 그때 말씀하시지. 왜 한참 지난 일을 지금 와서 말씀하세요? 예, 남들이 다 뭐랬는 줄 아니? 며느리가 뭐라 하던 아들이 재혼이니 접고 가야 된다고 하는데 난 아니라고 본다. 오히려 우리 아들이 재혼임에도 처녀였던 네가 결혼하겠다는 이유가 뭐였겠어? 다 우리 아들이 잘났으니 그만큼 너가 우리 아들을 더 많이 좋아했었다는 뜻 아니야? 그럼 되려 네가 나한테 잘해야지. 안 그래? 아, 뭐 남편이 좋은 사람은 맞죠. 그래서 재혼임에도 결혼한 거였고요. 그치? 내 말이 맞지? 그것 봐라. 어? 내가 이렇게나 현명한 사람이야. 그니까 너도 나한테 잘해. 알겠어? 그래서 잘하고 있잖아요. 네가? 네? 그럼 아니에요? 저는 할 만큼은 하고 있다 생각하는데요. 아, 물론 제가 딸 같은 며느리는 아니지만 어머님한테 부족하지 않을 만큼은 하잖아요. 어이구, 며느리라면 너 정도는 누구나 다 안다. 어? 솔직히 내 친구 얘기 들어보면 너보다 잘하는 며느리 태반이야. 아니, 남들이랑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죠. 저는 제 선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지금 이러시는 거 좀 서운하고요. 아니, 네가 서운할 게 뭐가 있니? 응? 있어도 내가 있어야지. 아, 지금 이 사진들이요. 어떻게 남편의 예전 결혼식 사진을 아직도 가지고 계시는 것도 모자라 그걸 저한테 멋지지 않냐고 당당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제가 태우겠다 했을 때도 그렇게 정색하실 일은 아니죠. 이건 당연히 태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이야 저희 애들이 아직 어려서 괜찮지만 저희 애들이 커도 저희가 재혼인 걸 굳이 알릴 생각이 없는데 나중에 커서 우연이라도 이런 사진을 보면 어떻겠어요? 아빠가 엄마가 아니라 다른 여자랑 식을 올린 사진인데 당연히 놀라고 충격받겠죠. 어이구, 넌 참 유난도 풍년이다. 세상에 영원한 비밀이 어딨어. 나중에 애들 크면 다 얘기해줘야 될 일인데 차라리 이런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주는 게 편하지 않겠니? 참, 봐라, 네 아빠가 이렇게 잘났으니 여자들이 줄을 서서 결혼도 두 번이나 한 거다. 이렇게 말하면 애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우리 아빠 대단했구나 하고 생각하지 않겠니? 어머님 지금 진심이세요? 아, 뭐가? 아니, 지금 애들 아빠가 결혼 두 번 한 게 자랑인 것처럼 말씀하시잖아요. 아유, 그럼 흉일 건 또 뭔데? 너도 아까 인정했잖니. 네 남편이 재혼임에도 결혼할 정도로 좋았다고. 그럼 그게 무슨 말이겠어? 보통 남자들은 한 번도 하기 힘든 결혼을 두 번씩이나 했다는 건 그만큼 잘났다는 거 아니겠냐고. 그게 어떻게 그런 말이 돼요? 저도 평소에 남편이 재혼이라는 거 머릿속에 기억 안 하고 살아요. 그게 남편의 약점이라 생각해서 혹시나 그 부분을 건드릴까 봐 서로 조심하거든요. 그니까 결혼 두 번 한 게 적어도 저나 남편에겐 자랑이 아니라고요. 아니, 그게 왜 자랑이 아니야? 예로부터 영웅호걸들은 여자들이 줄줄이 따랐어. 그리고 왕들한테 왜 그렇게 후궁들이 많았겠니? 이건 멀리 갈 필요도 없어. 니네 할아버지 때만 가도 첩이라고 하면서 능력 있는 남자들은 여자들을 줄줄이 데리고 살았다. 그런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으니 두 번이나 결혼했으면 옛날로 치지? 영웅호걸인 거야. 그러니 항상 내 아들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하며 살아라. 아니, 어머님은 도대체 어느 시대에 살고 계신 거예요? 요즘은 재혼이 흉은 아니라지만 그렇다고 자랑도 아니에요. 오히려 재혼했으면 그 사람이 저한테 잘해야지. 왜 제가 어머님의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남편한테 잘해야 하죠? 말 같지도 않은 이유라니? 우리 아들이 재혼했다는 이유로 왜 너한테 잘해야 되는데? 저는 초혼이니까요. 그러니까 초혼이 뭐 대수냐고. 아니면 설마 너 지금 우리 아들이 재혼한 걸로 약점 잡고 막 뭐라고 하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서로 실수 안 하게 조심한다고요. 저는 남편이 재혼한 거 평소에 생각 안 하고 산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그 말을 반대로 말하면 재혼은 약점이니 괜히 실수할까 봐 조심한다는 거잖아. 너 지금 내 아들이 재혼한 걸 약점이랍시고 흔들어댔던 거냐? 아니요. 재혼도 물론 약점이 될 수 있겠지만 남편한테 그게 뭐 얼마나 큰 약점이겠어요. 당연히 그렇게 나와야지. 남자들한텐 재혼은 약점이 아니라 자랑이야, 자랑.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 남편은 가지고 있는 약점 한 가지가 너무 커서 재혼 같은 건 약점 축에도 못 끼거든요. 뭐? 그건 또 무슨 말이냐? 내 아들같이 완벽한 남자한테 약점이 어딨어? 어머님이요. 지금 나 말하는 거니? 네, 제 남편의 유일한 약점은 재혼이 아니라 바로 어머님이라고요. 다정하고 능력 있고 자상한 제 남편, 너무 좋은 남편이고 좋은 아빠임에도 어머님이 어머니라는 게 너무 큰 약점이네요. 아니, 이게 지금 뭐라는 거야?
어머님 아들이 이혼했었던 이유가 어머님 때문이라면서요. 근데 또 아들을 이혼남 만들고 싶으세요? 그래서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이혼했던 건 그년 문제지 왜 나 때문이야? 나랑 우리 아들은 아무 문제 없었어. 당연히 어머님 아들은 아무 문제가 없었죠. 그래서 저도 지금 어머님이 문제라고 하는 거고요. <laughs> 야, 난 네 시어머니야. 너 미쳤어? 저희 친정엄마는 제 남편 좋은 사람이니 혹시라도 재혼이라고 주눅들지 않게 잘하라고 했고요. 시어머님이 어떤 사람이든 제가 잘하면 고맙게 생각할 거라고 무조건 잘하라고 하셔서 어머님이 여태껏 이상한 소리 하셔도 전부 참고 넘겼는데 제가 어리석었네요. 앞으로는 저도 받은 만큼 하겠습니다. 아니, 얘가 며느리가 돼서 시어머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네? 제 남편도 저한테 상처받아가며 어머님께 무리하게 잘해드릴 필요 없다고 했음에도 제가 괜찮다고, 제가 잘하면 분명 바뀌실 거라고 했는데 그동안 제가 참은 것만 해도 평생 어머님께 할 도리는 다 한 것 같네요. 그니까 앞으로는 저한테 며느리 노릇 기대하지 마세요. 자기 잘못도 아닌 걸로 두 번이나 이혼당하면 얼마나 불쌍해요. 그러니 이제부터 쓸데없이 바쁜 사람 불러내셔서 이런 황당한 소리 늘어놓으실 거면 그날로 어머님 아들은 어머님 때문에 두 번 이혼당한 남자 될 테니까 그것만 아세요. 아시겠어요? 어이씨고, 아유, 내 살다 살다 며느리한테 협박을 다 당해보네. <laughs> 너 뭔가 착각하나 본데 우리 아들은 너 아니어도 밖에 나가면 여자들이 줄을 섰어. 아, 이혼해. 너 아니면 우리 아들이 결혼 못할 줄 아냐? 너 같은 며느리는 나도 필요 없으니까 당장 꺼져버려. 물론 남편은 괜찮은 남자니까 어렵지 않게 재혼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러면 뭐해요? 어머님이 또 이혼시킬 게 뻔한데. 너 같은 년만 아니면 우리 아들이 이혼할 일은 없다. 글쎄요. 근데 이거 하나는 알아두세요. 남편이 저나 어머님께 말씀 안 드렸던 게 있는데 남편이 재혼할 때 저랑 어머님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긴다면 남편이 어머님하고는 영 끊겠다고 했거든요. 뭐라고? 착한 내 아들이? 네. 그래서 원래는 결혼식에도 안 부르고 싶어 했는데 그건 도리가 아니니까 그냥 나중에 왕래를 안 하려 했거든요. 근데 저희 친정엄마가 저한테 하신 말씀 때문에 제가 그동안 남편 설득해서 어머님하고 왕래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제가 왜 남편 말을 안 듣고 고집을 부렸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어머님 말씀대로 어머님 아들은 아주 훌륭한 남편이니 이제부터 저도 남편 말 잘 들을게요. 그러니 남편 생각대로 앞으로는 제가 어머님 찾아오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동안 별로였고 앞으로 우리 더는 보지 마요. 아니 이게 무슨... 아참, 제가 그만 오면 제 남편도 당연히 못 보실 거예요. 남편은 오래전부터 그러고 싶어 했으니까요. 아, 그리고 지금 이사달 난 건 어머님 때문이니까 저희 탓 마시고요. 그럼 이만 갈게요. 뭐? 가긴 어딜 가? 너 거기 안 서? 야!